재혼 후 3년 만에 임신한 엄마는 사고로 떠났고 아기는 딸이었어요. 저는 얼굴도 못 본 여동생을 잃었고 새아빠는 처음 가져본 친딸을 가슴에 묻었네요. 친척들은 어린 저를 모른 채 했고 새아빠 가족들은 새장가나 가라고 했어요. 저는 엄마 장례식에서부터 불안감에 휩싸였고 몸에 열이나 기절했는데 눈 떠보니 장례식은 끝났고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제게 새아빠가
선영아, 아무 걱정하지 마. 아저씨가 꼭 옆에 있을게.
저 두고 어디 가시면 안 돼요.
그날 이후 새아빠는 저 때문에 다니시던 직장을 그만두시고 재래시장 입구에 작은 가게를 시작하셨고 가게 한쪽에는 제가 밥 먹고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셨어요. 저는 11년을 매일 그 자리에 가서 밥 먹고 공부했고 새아빠는 저를 친엄마처럼 돌봐줬어요. 그리고 저는 새아빠에게 보답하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공부해서 회계사가 됐네요. 저만 아니었으면 번듯한 직장 다니며 새장가 갔을 텐데 저 때문에 고생만 하신 새아빠에게 죄송해요. 지금 새아빠는 60대가 되셨고 제가 내년에 작은 아파트를 해드릴 건데 그때까지 좋은 짝꿍도 만났으면 좋겠어요. 우리 새아빠 새장가 갈 수 있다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